내가 원하는 대로 잘 바꿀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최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내 안에 잠재 능력을 일으키고 발현시켜서 행동으로 보이도록 도와주는 것이 최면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제 결국은 이제 의식과 어떤 이 잠재의식은 어떤 분리되는 것도 아니에요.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결국 하나로 통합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잠재의식을 표현을 한다라면, 아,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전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잠재의식에서, 즉 무의식에서 하란 대로 하면 우리는 누구나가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의식이라는 놈이 믿질 않아요. 듣질 않아요. 잠재의식은 넌 할 수 있다, 너는 가능하다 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의 의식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걸 어떻게 해? 난 머리도 나쁘고, 난 못생기고, 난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난 부모가 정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난 시골 출신이고, 나는 키도 작고, 근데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라고 잠재의식의 어떤 이 소리를 다 묵살시켜버리는 거죠. 듣질 않아요. 다른 사람 말은 잘 듣지만 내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그 간절한 소리는 듣지 않고 무시해버리니까 의식적으로 아무리 노력하려고 해도 잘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한 우리가 어떤 성공과 행복의 길로 가기 위해서 그 의식과 무의식의 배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의식은 왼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무의식은, 잠재의식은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뱅글뱅글 돌겠죠. 나아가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는 정체되었다고 말합니다. 우울증, 불안증, 강박증, 대인공포, 시선공포, 사회불안, 공황장애, 자살충동, 이 모든 것이 그렇게 정체되어 버린 겁니다. 나아가지 못하고. 몸의 문제로는 10년 동안 힘들었던 이 두통, 죽을 것 같은 이 가슴 답답함, 가만히 있어 온몸이 뼈마디가 쑤실 것 같은 이 고통, 이것도 결국은 내 어떤 몸이 정체되어 버렸다라는 거죠. 결국 몸과 대화가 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결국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은 따로 가는 게 아니라 의식과 무의식이 한 방향으로 갔을 때 우리가 원하는 몸의 평안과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곳의 키는, 핵심은 의식보다는 이 잠재의식에서 관여하고 있고 잠재의식에서 다 모든 정보와 가능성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면이라는 것은 교재 내용에서 보듯이 최면은 잠재의식과의 대화다. 잠재의식과 대화를 하게 되면 우리에게 최선의, 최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라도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자꾸 최면을 통해서 나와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이래서 우울했었구나. 우울할 이유가 없었는데 내가 이래서 불안했구나. 내가 이래서 이유 없이 화를 냈구나. 아, 내가 이래서 이유 없이 두통이 있었구나. 내가 이래서 가슴이 답답했구나. 내가 이래서 화병이 생겼구나. 그걸 알게 되었을 때 그제서야 이해하게 되고 원인을 이해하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잠재의식 상태와 대화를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주인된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내 잠재의식과 대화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주인인 나로서 잘 활용하지 못하고 마치 끌려가는 거죠. 뭔가에 의해서. 돈에 끌려가고 권력에 의해 끌려가고 욕심에 의해 끌려가고. 근데 이 잠재의식 상태와 만나게 되고 이 하나가 되었을 때는 내가 돈을 끌어가는 거고 권력을 끌어가는 거고 사람을 끌어가는 거고 뭐든지 내 마음대로 즐겁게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즐겁고 어떤 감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4페이지입니다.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그래서 최면 상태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면 상태는 첫째, 심신이 고도로 이완된 상태입니다. 쉽게 풀이하자면 몸과 마음이 아주 릴렉스된 상태입니다. 편안한 상태. 긴장되지 않고, 긴장되면 우리가 힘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축 처지듯이 고도로 이완된 상태가 바로 최면 상태라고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몽환 상태, 무의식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몽환 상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의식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집중된 상태, 몽롱한 상태가 결국은 최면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자동화된 상태, 습관이나 어떤 행동들이 자동화된 상태가 결국 프로그램화 되어버렸다. 그래서 최면 걸렸다 그러잖아요. 우울증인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계속 우울해요.
이게 최면 걸렸다. 프로그램화 됐다. 그래서 우울증에 심각하게 최면 걸린 사람은 아침에 눈만 뜨면 프로그램처럼 아이고 살기 싫다, 밥도 먹기 싫다, 사람 만나기도 싫다, 그냥 나 좀 내버려둬, 살아가는 의미가 없다, 가치가 없다 라고 이렇게 프로그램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의 모든 삶 자체가 이미 프로그램화된 상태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저나 여러분 모두가 프로그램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다만 중요한 것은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자는 거죠. 눈만 뜨면 행복하게 잘하자, 할 수 있다. 나는 살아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다. 너무 즐겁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내 살아있음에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왜 태어났나? 왜 이렇게 힘든 환경에서 태어나서 참 부모덕도 없고 정말 뭐 하려고 하면 족족 망하고 되지도 않고 사람들한테 뒤통수도 맞고 나는 도대체 이 세상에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난 무가치한 사람이야. 결국은 이렇게 긍정적인 것도 최면이고 이렇게 부정적인 것도 최면이라는 것입니다. 최면을 알게 되면, 최면을 공부하게 되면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도 아, 내가 최면에 걸렸었구나. 아, 내가 엉뚱한 최면에 걸렸었구나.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옮기게 되는 거죠. 나도 이제 할 수 있구나. 나도 가능성이 있구나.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거죠. 그 마음이 바뀔 때 우리의 성공과 행복이 다가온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번째, 몰입의 상태. 아까 말씀드렸지만 쓸데없는 의식 다 차단하자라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들리는 찻소리 신경 꺼버리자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미리서 생길 것 같은 그 걱정, 불안함, 두려움 다 차단하자는 거죠. 그러면 몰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최선을 다할 수 있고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가장 편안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상태를 쉽게 만들어내질 못해요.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화를 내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불안해하고 있어요. 그것을 바꾸고 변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면이고, 즉 최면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훨씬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식과 이 잠재의식은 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이 공존하고 하나로 이렇게 통합이 되었을 때 최상의 어떤 결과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최면을 통해서 그래서 내 어떤 잠재의식을 알게 되면 결국은 이 의식이라는 것과 이 무의식이라는 것이 같이 악수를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상한 것도 아니고 최면의 어떤 의식과 잠재의식의 공조는 우리의 삶을 가장 좋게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되는 겁니다. 또한 이제 여섯 번째, 잠을 자기 전 느끼는 이런 편안한 상태가 최면이라는 것입니다. 의식이 없이 이상한 소리를 막 헛소리하고 울고불고 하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가장 편안하고 내 잠재의식에서 내 순수한 내 마음에서 원하는 상태를 최면 상태라 하고, 마지막으로 최상의 능력 상태입니다. 여러분, 천재는 정말 머리가 좋아서 천재일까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천재는 머리가 좋아서 천재가 아닙니다. 제가 봐서는 이 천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시로 수도꼭지 9개를 닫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로 몰입하는 거예요. 집중하니까 천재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천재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면을 알고 최면을 경험하시면 이 천재성을 쉽게 남들보다 빨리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쓸데없는 의식을 다 차단하니까 오로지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이제 이해하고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14페이지의 어떤 변화의 논리와 메커니즘을 한번 볼게요. 뭐 이거는 간단하게 일단 설명드리고 중요한 부분은 나중에 또 깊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저 왼쪽에 있는 변화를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첫째는 관심과 흥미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최면을 배우는 이유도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기 때문에 배운 겁니다. 그래서 관심과 흥미가 있으면 집중하게 돼요. 집중하면 마음이 편안해요. 아주 즐거워요. 그러다 보면 마음의 문이 열려요. 그러다 보니까 더 몰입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변화가 빨라진다라는 것이죠. 뭐 간단한 예를 들면 가정주부가 드라마를 보거나 정말 좋아하는 영화를 볼 때 어떠나요? 완전히 몰입을 해요. 같이 그 주인공을 보면서 같이 울기도 하고, 그 상태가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 어떤 주인공과 나와의 관계. 그러면서 그 주인공이 정말 참 권성징악처럼 참 힘들게 정말 이 선이 승리한다라는 어떤 희망을 안게 됐을 때 나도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정말 할 수 있겠구나.
나도 가능하겠구나. 그렇게 이제 변화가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나중에 좀 자세히 좀 다루겠고, 뇌포라는 개념도 나중에 한번 간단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즉 이제 종합을 하게 된다라면 결국 최면이라는 것은 결코 이상한 게 아니다. 최면은 잠재의식과의 대화다. 잠재의식과 대화를 하는 것은 나의 최상의 능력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그래서 최면을 한다라는 것, 최면을 내가 받는다라는 것은 정말 즐거운 체험이고 고마운 상태에 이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 번 정도 다시 이해해 보시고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